예, 여러, 여러분들 지금 방금 여기 지금 끝났는데요. 어, 민주당에서 집회를 끝나고 민주당의 더불어민주당 당사에서 지금 방금 집회를 끝나고 이제 조금 있다가 밥 먹으러 국민의당으로 이제 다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조금 제가 화장실을 갔다가 조금 늦게 와가지고 제가 대표님한테 꾸중 들었어요. 아까는 촬영을 못했는데 이따가 국민의힘 당사 가서 제가 할 겁니다. 당사 가서 제가 요번에 찍을 거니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이따가 한 시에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아마 국민의힘 당사 쪽에도 지금 뭐 집회를 하고 있는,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따가 한 시쯤 되나 넘어서 그때 저도 이제 촬영을 해가지고 제 채널에다가 올릴 예정입니다. 하, 진짜 후보 교체 때 하고 나서 거의 한 한두 달여 만에 다시 오네요, 여기. 좀 남다르죠, 감회가. 지금 여기가 이제 여의도 당사, 예, 여기 지금 제일 꼴보기 싫은 저 인간 저렇게 나오죠? 예, 만들기는 뭐 개뿔 만들어요. 이제 우리가 좀 있으면 다 굿발할 텐데. 지금 여기가 제가 늘 후보 교체를 외치던 장소, 어떤 바로 국민의힘 당사 근처입니다. 지금 여기 국민의힘 당사 근처에서 이제 점심을 먹고 저는 이제 이따가, 이따가 한 시쯤에, 한 시쯤에 저는 한 시쯤에 여기서 바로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이제 할 겁니다. 저도. 아, 여기 굿피플 여기도 아는 사람 만날까봐 또 두렵네요. 네, 여러분 이따가 다시 뵙겠습니다. 필수.